안녕하세요. 한국펠트협회 펠트하우스입니다. 십자 매듭 팔찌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필요한 재료는 매듭, 버클, 비즈, 본드, 라이터, 가위가 필요합니다. 매듭을 반 접은 후 끝부분에 고리를 만들어줍니다. 그 고리를 버클 한쪽에 위에서 아래로 끼워 넣어줍니다. 끼워 넣은 고리로 나머지 매듭을 통과시켜줍니다. 통과시킨 고리를 쭉 잡아당겨줍니다. 이제 십자 매듭을 시작해 볼 건데요. 오른쪽 끈을 왼쪽 끈 위로 오게 해줍니다. 그리고 다시 왼쪽 끈 밑쪽으로 옮겨줍니다. 그 다음엔 위로 오지 않고 그대로 밑쪽에서 고리를 만들어줍니다. 그럼 보는 것과 같은 모양이 되지요. 이제 왼쪽 줄을 위에 구멍으로 통과시켜 줄 건데요. 구멍 밑에서 위쪽으로 오게 통과시켜 줍니다.